이게 서로가 자기 필요로 한 것을 주고받으면서 생활에 좀 보탬이 된다든가 또 즐거움을 갖는다든가 이런 것들이 괜찮아지 좋지.
2016년에는 일곡 품앗이가 이제 일곡마을 배움청으로서 일곡 주민들 많은 사람들과 함께 그 일곡마을 살이를 즐겁게 할 수 있는데 큰 기여를 했으면 좋겠고요. 아이들도 엄마들도 모두 건강한 마을에서 건강하게 마을살이를 할 수 있는데 우리 일곡 품앗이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 일곡 품앗이! 화이팅!